자, 원 위에 하나의 점이 주어졌을 때, 누군가 이걸 알려줬을 때 말이죠. 주어졌다는 것은 이걸 알려준다는 이 소리거든요. 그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 네, 바로 여기 써 있습니다. 뭐 공식이라고 우리가 부를게요. 네. 저기 어디서 나온 거지? 증명에 대해서는 지금은 얘기를 좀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첫 시간에는 주로 사용법 얘기를 좀 많이 합니다. 왜 이렇게 되느냐? 이건 좀 묻어놨다가 우리 증명 영상 시간에 같이 한번 좀 들어볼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합시다. 그러니까 만약에 원 위에 주어진 점이 2,3이고 원의 방정식이 x제곱 y제곱은 4였을 때요. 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하면 사용법은 xx, yy 두 번 곱한 거니까 이렇게 펼쳐 놓으시고 한쪽에다가만 2를 넣는다, 3을 넣는다 이렇게 해주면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접선의 방정식을 다 구한 게 돼요. 그렇게 공부해주면 나쁘지 않아요. 자, 한번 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원 위에 점 AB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기 때문에 이제 외울 때 외우기 편하라고요. xx, yy가 10이라고 생각한 다음에 한쪽에다가만 a와 b를 넣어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게 바로 이거랍니다. 잉? 그게 이거라고요. 그럼 얘랑 똑같다는 얘기인데? 맞아. 그런 얘기예요. 이제 비교하세요. Axby 마이너스 12는 0이고요. X 루트 2y 플러스 6은 0입니다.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비교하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여기 숫자도 막 다르고. 그러면 똑같이 만들어줘야죠. 아래쪽에 마이너스 1을 곱하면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루트 2y와 빼기 12는 0이 나올걸요? 그러면 여기 똑같으니까 됐고 다른 데도 똑같으면 되지 뭐. B는 마이너스 2 루트 2, A는 마이너스 1하고요. 그렇게 해서 AB의 값을 다 구해버린 겁니다. 자, 2번은 비교하는 장면을 보고 있는 거고요. 1번은 공식을 이용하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항상 이렇게 다음 페이지에서도요. 원 위의 점 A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이러하다. 원 위의 점 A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그러면 xx, yy 10이다 생각하고 A 하나, 1 하나 대입하라고 했죠? 네, 바로 이것이 접선의 방정식인데요. 그게 이거랍니다. 뭐 그런 거예요. 둘이 똑같다니까 비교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A가 3이고 B가 1일 것 같아요. A가 3이고 B가 1입니다. 더하면 4 되겠죠? 이 문제가 엄청 쉬워요. 계산이 많지 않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이런 마인드로 접근해주면 좋겠다. 직선과 원이 두 점에서 만날 때 이 두 점에서의 원의 접선의 방정식. 자, 원과 직선이 점 두 개에서 만난답니다. 그렇구나. 점 두 점을 PQ라고 해볼게요. 이 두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랍니다. 하나는 L, 하나는 M이라고 해볼게요. 근데 점이 필요할 것 같아요. 만난다고 했고 계산해보면 이제 알겠지만 계산이 잘 된다면 내가 볼 때 이 두 식을 좀 연립하라고 1번과 2번 식을 연립하라고 내어 놓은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X제곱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10 집어넣었어요. 제발 계산아 너무 복잡해지지 말아라. 와, 60 나오니까 조금 쫄리네요. 자, 10x제곱 60, 돌아가는 상황 보면서 조금 안심했습니다. 왜냐하면 10으로 약분하면 바로 이렇게 되잖아요. 예. 4, 2, 8이니까 x 빼기 4 빼기 2로 만들어내고요. x는 4이거나 2이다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 x좌표가 2고 이쪽에 x좌표가 4란 소리입니다. 그럼 직선에 집어넣으면 뭐 금방 y좌표도 구할 수 있겠죠? 2가 되고 6, 4, 여기 4 집어넣으면 10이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요. 됐다. 자, 뭐 걱정했던 것과는 다르게 좀 단순해졌어요. 예, 점 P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당연히 2x, 4y는 20이 되겠고 점 Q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4x 마이너스 2y는 20이 되겠죠. 그러므로 두 접선의 방정식을 하나씩 구했습니다. 무난하게 잘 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원이 좀 요상하게 생겼습니다. 자, 그동안 배웠던 개념과 비교할게요. 그동안 중심이 0,0인 그런 사람이었고 원 위의 점이 AB이면 AXBY는 5이다로 흘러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오늘 보면 중심이 0,0이 아닙니다. 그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아요. 원리는 XX, YY 생각한 다음에 앞쪽에다가 AB 넣어달라 그랬죠? 마찬가지입니다. x-2의 제곱, y 플러스 1의 제곱이긴 하지만 어차피 이게 그 x-2 두 번 곱하고 y 플러스 1을 두 번 곱한 거 아니겠어요? 예, 그게 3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쓰고 앞부분 한쪽에다가만 4,2에서의 라는 걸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2 x-2 3 y 플러스 1은 3이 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럼으로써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 됩니다. 끝. 정리해주는 건 좀 필요해요. 2x 3y 마이너스 4 4좀 되겠네요. 이렇게 정리해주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전혀. 그래서 원의 중심이 원점이 아니더라도 주어진 개념을 활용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 이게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에요.